좀 면했을 텐데 잠깐 사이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항상 미안하고 항상 보기만 해도 아유 진짜 엄청나게 죄짓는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자,
은수는 매일 말합니다. 이렇게 된 건 엄마 아빠 잘못이 아니라고. 그리고 듣고 싶습니다. 올겨울에 받을 11번째 수술은 조금은 덜 아플 거라고.
다 여기 또 다 수술했어요. 대부분 이 벗을 때마다 <laughs> 마음이 아프고, 근데 여자애니까 앞으로 어떻게 피부 안 늘어나지도 않으니까 성장도 늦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걱정되고, 그것도 성장하면 성장하면 또 수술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 아, 진짜. 네.
가슴 아픈 딸 은수에게 내일은 좀 특별한 날입니다. 바로 난생 처음 수영장에 가는 날.
상처만 하니까 상처가 안 보이는 거 <laughs> 샀어요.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은수 내일 어디 가요?
또 뭐가 필요하겠죠? 왜 그러지 이게?
여름방학을 맞아 화상 환아들을 위한 캠프가 열렸습니다. 저기 은수도 있네요. 화상 흉터만큼 깊게 패인 마음의 상처를 아이들은 서로 나누고 치료해줍니다.
수술 몇 번 받았어요?
12번쯤.
12번쯤?
그 뭐지, 마취하는데 좀 두려웠어요.
근데 왜 이렇게 무서워요?
안 깨어날까봐.
아, 안 깨날까봐? 이렇게 와보니까 어때요?
아, 재밌고요. 친구도 많이 사귀고요. 이 친구가 평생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 그렇게 친해졌어요?
네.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맨날 올 거예요.
맨날 올 거예요?
저희, 저분이 누구예요? 우리 개그 콘서트 홍민아 목사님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은 또 어떤 걸 훔쳐볼까? 야, 유고지 꼼짝마!
네가 여기서 이제 소매치기를 하려고 그랬어? 어?
너 내 형사였으면 그냥 한 방에 그냥.
아유, 신발 샀네?
아유, 봤어?
너무 이쁜데?
완전 이쁘지?
괜찮 이쁘다, 신발.
아, 진짜 형사 뭐 이따위야, 어?
여기가 무슨 패션쇼장이야? 어? 니네들이 옷을 이렇게 입고 다니니까 범인들한테 무시당하는 거 아니야? 나봐. 누가 봐도 꼭 바비 인형 같잖아. 저기서 났다, 난리 났어, 난리가 났어!
정신 안 차릴래?
충성.
충성, 야, 누가 경례를 그따위로 하네. 경례 똑바로 못해? 맥주병, 맥주병, 맥주병! 이산화탄소!
참 오랜만에 웃음을 찾은 아이들. 이젠 자신감도 찾을 시간입니다.
아저씨들과 함께 멋진 또 수영을 할 텐데 어떻게 준비됐어요? 아, 자, 우리 친구 여러분들도 우리 멋지게 재밌게 한번 놀 준비 되셨어요?
화상 흉터 때문에 도망치기에 바빴던 이곳에서 아이들이 웃기 시작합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누구야? 우리는 꽃미남. 꽃미남 사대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는데요. 자, 과연 이 중에 우리가 꽃미남이 있는지 여러분들의 김원효 아저씨가 제일 잘생겼다. 박수와 함성! 자, 다음 우리 김원효 아저씨 벌칙을 뭘 줄까요?
하지만 맛있어.
벌칙. 엉덩이로. 자, 우리 꽃미남 다. 자, 오늘 우리 꽃미남 사대 아저씨들 보니까 오늘 기분이 어땠어요?
아, 진짜 좋았어요.
어떻게 좋았어?
웃겨서 좋았어요.
웃겨요, 그냥? 오늘 물놀이 하면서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그냥 모든 게 다 재밌었어요.
모든 게 다 재밌었어? 오늘 수영장에서 놀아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얼만큼 좋아요?
하늘만큼 땅만.
하늘만큼 땅만큼. 야, 그런 말도 할 줄 알아요. 나는 so cool, so hot, so sexy, so crazy, so incredible.
So pretty.
우리는 꽃미남 사대.
이 아이들을 바라보고 기억해주세요. 얼마나 큰 흉터가 있는지가 아니라 오늘 얼마나 크게 웃어주었는지를, 이 눈부신 웃음을 당신이 지켜주세요.
네. 활짝 웃는 아이들, 저 아이들에게 사실 수영장 가는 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요.
하지만 또 물놀이 하면서 굉장히 즐거웠고요. 큰 웃음을 주신 꽃미남 수사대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정말 좋은 일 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근데 류근지 씨 인기가 이렇게 좋아요?
아, 저도 좀 깜짝 놀랐고요. 제가 꽃미남 수사대에서 그렇게 큰 비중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너무 고마웠고 또 그때 알았습니다. 꽃미남 수사대에서 꽃미남은 저라는 걸 알았습니다, 저는.
<laughs> 그래요.
어쨌든 은수가 참 여러분들 만나서 아주 행복했습니다.
네.
다른 친구들도 그렇고요. 우리나라는 특히 음식을 끓여 먹기 때문에 열탕 화상 환자가 많은 편입니다. 주의해야 되는데 어때요? 직접 만나보니까 참 우리 은수 같은 친구들 남의 시선 때문에 더 고생하죠.
네네. 네, 일단 뭐 은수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친구들이 화상을 입은 친구들이 수영장을 처음 와봐요.
네. 아.
그래서 그 스킨스쿠버 옷을 입고 있는데 상당히 그 사람들 시선이 조금 안 좋아서 좀 마음이 안타까웠고요.
네.
또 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10여 차례 이상의 수술했는데도 불구하고 뼈는 자라는데 이 피부가 늘어나질 않으니까
예.
그렇죠.
이제 척추나 골반 쪽에 이제 큰 장애가 올 수가 있어서요.
네.
다시 한번 또 수술을 계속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도움과 기부가 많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네.
아, 그리고 그때를 몰랐는데 정말 밝아서 그때를 몰랐는데 이렇게 아픈
예.
밝아 밝아.
줄 진짜 몰랐습니다.
네.
아, 우리 은수가 이제 맨날 수술비를 위해서 아버지랑 같이 고추를 딴다고 하는데요. 어제도 언니랑 같이 고추를 따서 15,000원을 벌었다고 합니다.
아하.
그만큼 우리 은수가 수술비랑 부모님 걱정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그래요.
기특해요.
참 대견하고 기특한 은수지만 또 그런 은수를 바라보는 부모님 마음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사고 날 당시 은수가 입었던 옷이 동네 주민들한테 얻어 입었던 옷인데요.
아유, 예.
그 얻어 입었던 옷이 몸에 맞지 않아서 이렇게 땅에 끌렸었는데 그 끌렸던 옷에 불이 붙어서 사고를 당했는데 항상 이 옷을 사주지 못했던 아버님께서 미안해 하신다고 정말 그게 마음에 걸린다고 이렇게
아. 예.
네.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그 은수뿐만 아니라요. 그 많은 그 화상 어린이 환자들이 그 성장할 때까지 지속적인 그 수술비가 필요한데요.
그렇죠. 네.
아, 그 수술비가 엄청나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도움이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리고 이 방송 뭐 은수도 보고 있겠지만요. 아, 다시 한번 우리 아저씨들이 열심히 응원할 테니까 은수야
네.
네.
힘내고 화이팅하길 바래.
네,
그래요.
네.
그래요.
화이팅. 네.
아, 계속해서 우리 다음 우리 코너를 제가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화상 어린이들의 우리 수술비를 마련하기 위해 모금의 달인이죠. 우리 ARS 김병만 선생님. 오늘 또 이 자리 특별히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나오셨습니다.
아유.
우리 김병만 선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인을 만나다의 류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소리와 몸으로 동물 표현을 해오신 동물 표현의 달인 식물 김병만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그 사랑의 리퀘스트에 웬일이세요?
아, 저는 이 모금이 이루어지는 곳은 어디든 다 갑니다.
그러십니까?
예, 그런 공연들은 뭐 전국 한 5만 7천여 군데 다 돌고 다니고 있어요.
예. 오, 굉장히 좋은 일 하시네요.
예.
오, 대단하십니다. 모금을 이렇게 쭉 하시게 된 계기가 뭡니까?
아, 옛날에 그 친구한테, 친구가 나한테 그런 거야.
네.
야, 나 그 선물로 금 하나 줄래?
예.
뭐? 금? 그때부터 모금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이럴 시간에 지금 전화기 들어서 눌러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
대단하시네요. 물도 그냥 안 드신다고 들었는데?
나 물도 한 모금 한 모금 이렇게 먹어요.
<laughs> 그러시고.
예, 예.
책도 쓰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책도 내서 월화수목금토일.
예. <laughs> 책도 그렇게 쓰시고.
예. 그 사이언스지에서는 아주 논란이 됐죠. 그래서 발표해가지고.
아니, 모금이랑 사이언스지랑 무슨 상관입니까?
아, 그래서 논란이 됐어요.
아, 그래서 논란이 되셨습니까?
예.
대단하시네. 알겠습니다. 동물 표현을 잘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내실 수 있는 동물 표현의 종류가.
아, 이 내 몸 안에 동물원이 숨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우리 동네 애들은 동물원 안 가요.
왜요?
울타리 하나 갖고 나.